나비와의 거리 지금 20cm입니다. 20cm. 나비와의 거리 20cm. 매미도 우는 소리가 두 종류예요. 맴맴맴 우는 소리가 있고, 미암 찌르찌르찌르 미암 찌르찌르 이렇게 우는 이런 종류가 있어요. 나비가 이쁘죠? 크죠? 그냥 핸드폰 꽉 찰 정도로. 맛있는 걸 하나 건졌나? 가까이 가도 안 도망가네. 나비 아저씨, 오늘 며칠인지 알아? 8월 20, 8월 20이야 오늘. 그래가지고 322일째야. 지금 시각이 몇 시인 줄 알아? 오후 3시에서 4시쯤 아마 되어가고 있을 거야. 바람 많이 불지? 어제보단 좀 시원하지 않냐? 근데 너희들 참나무, 어? 꿀단지가 다 없어져 가지고 이제 어떡하니? 예, 하여튼 뭐 나비들도 요즘에 이제 먹을 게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. 이렇게 예쁜 나비하고 같이 또 같이 그늘 속에서 있습니다. 나비가 날아가야 되는데 날아가지도 않고 있네요. 나비가 더위 먹은 건 아닌데. 나비 보세요. 나비. 나비. 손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, 지금. 터치 1, 2, 3, 4. 날개짓 좀 더 해봐. 하나, 둘. 네. 움직이고 있죠? 네. 터치가 됐어요. 나왔다. 이것도 이제 여름에만 볼 수 있는 진귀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나비의 날갯짓. 곤충들의, 예. 우아하다. 나비야, 너 이제 집에 안 가니? 이제 우리 그만 헤어지자.